오늘 말씀은 사랑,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제 요즘에 가장 많이 유행하는 단어가 소확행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저는 몰랐어요. 무슨 행성 이름인지 알았습니다. 소확행 그래가지고 그 알고 봤더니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소소하지만 나로부터 일어나는 확실한 행복, 나만이 알 수 있는 작은 행복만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또 보니까 욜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욜로. 보니까 이게 현재 자신의 행복을 가장 중시하는 소비 태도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you only live once. 그러니까 예, 예, 아, 참 힘듭니다, 이거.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오직 한 번뿐이 아닌 내 인생에서 이것을 제대로 한번 살아보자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요즘 이천십구 년 그 트렌드 코리아라는 이천십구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에서 보니까 여러분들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책을 쓴 김난도 교수나 이런 사람들이 쓴 책의 핵심의 주제가 바로 나입니다. 나. 내가 행복해야 진정한 행복이다. 이렇게 나를 위한 한정판 상품, 그런 게 잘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남들이 다 사면 나도 그걸 따라 샀는데 요새는 나만이 갖출 수 있는 한정판 상품을 어, 사고자 하는 그런 유행이 있어서 이제 대량 생산이 아니라 다품종 소량 생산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를 기획한다고 하면 대중보다는 개인의 상황이나 처지. 그래서 여러분, 어, 저도 이, 이 와이셔츠 맞춰 입은 거거든요. <laughs> 저는 맞춰 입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목이 두껍고 팔이 짧아가지고 <laughs> 맞춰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을지로에 있는 저, 그 어느 저, 그 맞춤 하는 데서 가서 제 전화만 하면 그 색깔로 해서 맞춰서 보내주고 그렇게 합니다. 비싸지도 않습니다. 오만 원이면 맞추기 때문에. 근데 너무 좋습니다. 저한테 맞는 옷. 항상 팔을 줄여야 되고 목, 목, 목을 두꺼운 걸 살라고 하니까 팔을 줄여야 되고 이렇게 안 맞았는데 맞춘 옷을 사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디모데 후서 삼 장을 보면서 많이 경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이면 맨 마지막이거든요. 그래서 말세 때 이렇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한 것보다 더 사랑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력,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말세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는 정말 자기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 어쩌면 자기 사랑의 그 깊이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상도 개인에게 맞춰주지 않으면 장사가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 글로벌화된 한국말이 세 단어가 있답니다. 요, 요 근래에 여러분, 갑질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이렇게 해석할 수가 없어서 갑질, G A P Z I L 이라고 갑질이란 말을 영어로 쓴답니다. 또 재벌이라는 말도 우리나라만 쓰는 단어인데 영어로 쓰고 있고요. 또 먹방, 이 먹방이라는 단어도 그냥 M, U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영, 영어 단어가 아니라 우리나라 단어로 이렇게 사용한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쓰이는 이 세 단어의 특징을 보십시오. 다 자기 이기적인 관심, 나를 사랑하는 것, 나를 사랑하는 것을 정말 최고로 여기는 그런 일입니다. 갑질, 재벌, 먹방. 이런 단어들이 정말 한국을 대표하는 단어가 되고 있습니다. 어, 미국 워싱턴에 보면은 백악관이 있겠죠. 백악관 뒤에는 링컨 기념관이 있습니다. 기념관 앞에 제일 잘 보이는 곳에 여러분들 뭐가 있냐면은 한국군 참전 기념비가 있습니다. 거기서 기록된 내용은 이번엔 영어로 안 읽겠습니다. 해석을 읽겠습니다. 우리의 명예로운 아들, 딸들이 알지도 못하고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 국가의 부름에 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한국전 참전 기념비가 백악관 뒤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는 링컨 기념관 앞에 이렇게 있으면서 이만 삼천 명이 그때 육이오 전쟁 때 죽었습니다. 오늘 비슷한 내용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는 정복전쟁이 다 끝났는데 이제 이스라엘에게는 열두 지파가 있습니다. 열두 지파 중에 두 지파 반, 그러니까 이 점 오 개의 지파, 루벤 지파, 오늘 읽었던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지파는 이미 가나안 땅이 아닌 요단 동편의 땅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다 차지하고 있을 때 모세가 이렇게 명령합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에 너희는 가서 무장하고 함께 싸워라. 그래야 지금 차지하고 있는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렇게 모세가 어, 그들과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사실 지켜도 될, 안 지켜도 되는 약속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모세하고 한 약속이지 여호수아하고 한 약속이 아닙니다. 우리는 약속한 사람이 바뀌면, 그 사람이 죽으면 약속이 끝날 줄 알지만 여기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사람들은 정말 신의를 지켜서 두 지파 반이 사만 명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 전쟁에 참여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루젠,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 이들이 먼저 앞서 건너갔고요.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이들이 더 먼저 싸웠습니다. 이들은 이미 땅이 피, 인, 차지하고 있었던 사람인데 먼저 가서 싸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는 이 절에 보면 너희가 다 지켜야 행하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였고, 삼 절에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 말씀을 하면서 칭찬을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칭찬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소소한 것에 대해서 참 열심히 하고 칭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지난주 우리 연합 야외 예배 때 실내 예배가 됐지만, 어, 우리 성도님들께 참 감사합니다. 그 먼 거리까지 미리 준비하시고 나오시고 열심으로 같이 함께 어울리고 했던 모든 순서가 너무 감사하고 즐겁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칭찬해드리고 싶고, 하지만 우리가 상품을 많이 받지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우리 교회가 그 교회에 많이 베풀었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상품 너무 좋은 것들을 많이 주셔서 감사하다고, 어, 그렇습니다. 또 우리 사모님은 오데사를 받았다고 모든 체증이 싹 풀린다고 그러시는데 너무 기쁘고 감사했다고, 마침 쌀을 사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다고 감사했는데, 여러분, 우리 리더는 우리가 어디 가서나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리더는 칭찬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 그러니까 전리품을 그들에게 많이 베풉니다. 리더는 자기가 갖는 게 아니라 주어진 것을 많이 베푸는 사람이 리더인, 리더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보니까 해외 토픽감으로 십구 일 날 그 뉴스를 보니까 미국의 어느 대학이죠? 모어하우스 칼리지라고 아틀란타, 이제 중부 중남부에 있는 도시입니다. 아틀란타가 옛날에 면화, 면직을 많이 했기 때문에 흑인들이 많이 살았던 곳에 있는 모어 칼리지라는 대학이 있습니다. 여기는 주로 그래서 흑인들이 많이, 어, 사는 대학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사무엘 잭슨이라는 영화배우도 여기를 나왔고요. 마틴 루터 킹도 이 대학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축사를 한 중년 남성, 남성이 졸업생이 삼백구십육 명이 있는데 이 남성들에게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대출금, 학자금 대출금을 제가 오늘 다 갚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했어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대출금이 사백칠십팔억입니다. 그러니까 일 인당 일억 이상 다 대출금에 빚을 지고 시작한 거예요, 학생들이. 근데 그 대출금을 다 갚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사실 그 사모펀드, 그러니까 펀드를 운영하는 회사, 어, 최고 경영자인데 로버트 스미스라는 사람인데요. 이분의 재산은 약 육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가 내민 조건이 이겁니다. 학위는, 여러분이 오늘 받는 학위는 여러분이 신세를 진 모든 사람들에게 재능과 열정을 헌신해야 한다는 일종의 사회적 책임이고 계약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배운 사람은 사회적으로, 사회적으로 여러분의 재능과 열정을 사회에 환원해야 된다는 그 약속을 지켜달라고 이 사람은 졸업식 축사에서 얘기했습니다. 학생들마다 있는 일억이 되는 그 빚을 갚아주면서 너희들 나가서 어, 우리 회사에 좀 도움돼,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사회에서 헌신해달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여러분, 그 학생들은 빚으로 시작하는, 우리 지금 반주자로 아직도 기록되어 있는 우리 황세희 우리 반주자님 곧 나오시겠지만, 어? 학교를 졸업할 때 보니까 얼마야? 사천만 원? 예, 삼천 몇백만 원. 주로 보니까 한 사천만 원씩 빚을 지고 있어요. 그 빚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 빚을 갚아나가면서 직장생활 하기도 힘든데 그렇게 시작하는 현, 현재 상태에서 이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 학생들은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다 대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에게 오늘 주신 축복은 세상에 대한 책임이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좀 더 주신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어쩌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고 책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 수요일날 공부했듯이 에베소서 십일 장 사 장 십일 장에서부터 십이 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아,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를 제일 첫 번째 목적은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coughs> 두 지파 반, 므낫세 지파, 에브라, 루벤 지파, 갓 지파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쌓았을 때 하나님은 더 큰 축복을 주시면서 그들을 돌려보내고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사실 멋진 교회 건물도 필요 없으신 분이고요. 우리의 물질도 필요 없으십니다. 우리의 헌금도 필요 없으신 분입니다. 나의 헌신도 사실 하나님은 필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자꾸 그런 걸 하실, 하라고 시킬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미션을 줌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깨닫게 하기 위함인 겁니다. 너희가 나를 모르면 너희 인생은 결국 허망하고 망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두 지파 반과 같이. 자, 여러분 칠 년입니다. 칠 년 동안 싸웠어요. 요단강을 건넌 지 칠 년 만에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군 생활을 해보신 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전우덕 집사님은 국방대학교에서 아주 좋은 데서 <laughs> 하셨는데 <laughs> 저도 이제 거기 석사과정 이제 했었는데 보면 거기는 또 좋은 옷 입고 다니더라고요, 병사들이. 그런데 또 우리 또 집사님 또 이렇게 간사님 다 군에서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군대 삼 년, 이 년 반, 삼 년 하는 것도 얼마나 지루하고 힘듭니까? 근데 칠 년을 같이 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굳이 안 가도 되는 상황에서 그 우리의 형제들을 위해서 칠 년을 싸운 겁니다. 그리고 일반 군 생활이 아니라요, 사지로 몰고 가는 전투를 칠 년을 한 거예요. 총 삼십, 삼십일 번의 전투를 치렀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 모습을 보면서 여호수아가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번 깨달아야 돼요. 우리 형제, 자매의 힘든 그 싸움을 우리가 좀 감당해 주면 안 되겠습니까? 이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힘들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고민하고 있는 사람, 물질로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 그런 어려운 경우가 있을 겁니다. 우리 좀 같이 그 짐 덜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고삼 때 잠깐 한 이, 삼 년 다녔던, 제가 다니던 교회 목사님이 미국으로 가시는 바람에 다녔던 이제 작은 교회가 있었어요. 어, 그 교회가 어쨌든 좀 좋은 얘기를 듣진 않지만, 어, 한 세 달 전에 교회가 불이 났어요. 화재로 다 주저앉았어요. 그래서 도움을 요청하는, 어, 문자가 왔고요. 또, 어, 씨티에스에서도 방송을 하더라고요. 그 교회를 보고 방송을 하더라고요.
어, 그걸 보면서 아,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어려울까, 또 하나님 세우신 교회인데 그래도 이렇게 무너진 걸 보고 바로 한번 달려가 봤습니다. 차를 끌고 바로 갔어요. 그랬더니 다 녹아내렸어요. 그 샌드위치 패널, 패널이라서 안에가 다 녹더라고요. 철골도 다 휘어지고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사모님이 아이 그래 한 십만 원 헌금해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도와줘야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전 내, 제 마음에 또 갈등이 빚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생각하다가 영 하나 더 붙여서 헌금했어요. 그리고 바로 그날 바로 그 얘기 들은 날 바로 붙여도, 붙여드렸어요. 계좌로. 그런데 계속 문자가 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하신 분도 없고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다 가족 친척 다 모른 척하고 그러는데 제가 한 순간 이후부터 도움의 손길이 계속 찾아와서 일억 이상 되는 돈이 헌금이 이제 모금이 되고 교회가 다시 어 재건해가지고 지난주에 어 재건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물론 가서 꽃도 받고 제가 감, 의외로 감사하게 그것도 받았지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상대가 어렵고 힘들 때 그 짐 대신 져 주면 안 될까요? 제 주위에 있는 많은 제 또래에 있는 분들이 이제 군대에서는 중령, 대령급 되십니다. 근데 그분들하고 가끔 얘기를 해보면 이러는 거예요. 조카가 대학에 가면 등록금 내가 내준다는 거예요. 그럼 깜짝 놀랐어요. 야, 저 또래가 되면 물질을 저렇게 쓰는구나. 아, 저러니까 저런 좋은 마음, 착한 마음 가지고 있으니까 저 자리에 올라가는구나. 그래서 저도 실천했어요. 저희 조카한테, 저희 조카들한테 등록금 한번 내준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내줬어요, 이번에. 그런데 여러분, 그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요. 그 어렵고 힘든 그 상황을 겪은 사람의 짐을 오늘 두 지파 반처럼 좀 덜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세상이 변할 거랍니다. 우리를 달리 볼 겁니다. 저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저 사람 내가 한 사람 저런 사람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할까라고 그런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기부 많이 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미국은 너무 많이 해야 합니다. 기부를 너무 많이 해요. 보통 기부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금액을 많이 합니다. 그분들이 다 부자입니다. 여러분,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분들이 부자라서 기부를 많이 할까요? 아니에요. 그분들이 기부를 하니까 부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순서를 한 번만 바꿔보자고요. 내가 먼저 하나님께 드려보자고요.
하나님 돈이 필요한 하나님 아니고요. 하나님 물질이 필요한 하나님 아니고, 하나님 건물 필요한 하나님, 하나님 세상 사람이 필요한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 다 계시, 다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께서요, 오늘 이 전리품을 심지어 사무엘상 삼십 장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너희들 그 전리품 중에서 십일조 드리라는 얘기도 안 하고 오백분의 일만 드려라. 그, 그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 향한 마음 하나만 있어봐. 그거면 된다니까. 하나님 필요한 사람, 그런 거 필요하신 하나님 아니라는 거예요. 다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많이 번 부자들을 얘기를 다 들어보면은요, 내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돈이 쌓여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이 방법, 이 순서를 한번 바꿔보자고요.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교회에 또 우리 이웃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한번 표해보자고요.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교회 이제 또 재정을 공개하겠지만 우리 교회는 필수한 거 빼놓고는요, 다 나누고 있어요. 정말로. 군교회로 또 선한 곳에, 아름다운 곳에 계속 나누고 있어요. 정말 십 원 한 푼 안 아끼고요, 세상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나를 위해서 어? 소확행하지 말고요. 정말 소중하고 확실한 행복을 남에게 나누는 소확행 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정말 허벅지의 여왕 이상화 선수 아시지 않습니까? 스케이트 선수. 야, 그 허벅지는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삼십육 조 삼십육 세계 신기록이 앞으로 아직도 오 년인가 안 깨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세계 신기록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하고 이 이상화 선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요, 하루 일과를 보니까 새벽 다섯 시에 운동 시작이랍니다. 다섯 시에 일어나서 여덟 시까지 운동하고 좀 쉬었다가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운동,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운동. 그 패턴을 십오 년 동안 했다는 거예요. 선수촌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이제 알람 안 켜고 잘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고 은퇴 기자회견에서 울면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런 강력한 그 세계 신기록을 세우기까지 이렇게 했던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면서 저는 너무 반성했어요. 나는 이 정도로 하나님 일을 하고 있나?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아홉 시까지 정말 피가 나게 무릎이 다 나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코너웍을 하기 위해서 무릎을 지탱해줘야 되는데.
여러분, 어, 그리스의 역사가 투키디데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투키디데스죠. 어, 이분이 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썼는데요. 이 사람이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사람과 사람의 차이는 엄청나다고 믿을 것이 아니라 사람의 사람, 그러니까 정말 탁월한 사람은 엄청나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탁월하다는 것은 그가 가장 엄격하게 교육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이 탁월하다는 것은 그는 엄격한 훈련과 교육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엄격한 훈련이 되시고 교육이 되시고 코치가 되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시고 이 말씀입니다. 오늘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방법에 있어서 오늘 우리가 아까도 나눔에 대해서도 얘기했고 이 사람들의 두 지파 반의 책임에 대해서도 얘기했지만 이것을 다 가능케 할 수 있는 건 나를 코칭해 줄 수 있는, 나를 컨트롤해 줄 수 있는 바로 절제라는 미덕에 대해서 오늘 좀 나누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한계가 어디까지인가를 알 때 가장 탁월한 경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골프 선수들은 캐디가 코치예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캐디가 클럽 오 번 써, 육 번 써, 칠 번 써. 맞바람이 많이 불어오니까 클럽 이 번, 어, 오 번 쓸 거 삼 번 써. 이렇게 얘기한 게 캐디입니다. 그런데 골프 캐디들이, 골프 선수들이 자기가 인기가 높아지고 돈이 많이 벌려지면 캐디를 교체해요. 왜? 그 사람이 자꾸 귀찮게 하거든요, 나를. 옛날에 나 어렸을 때 내가 아닌데 나는 이렇게 컸는데 아직도 나를 컨트롤하고 통제하거든요. 그래서 캐디를 자주 바꿔요. 그러다 보면 이제 자기한테 좋은 말 해주는 사람, 자기한테 감언이사를 해주는 캐디를 자꾸 찾게 되는 거죠. 우리의 한계가 무엇일까요? 우리 한계를 아는 것인데 우리는 죄의 본성을 지니고 있는 악한 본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는 변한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제해야 됩니다. 그 약점을 보완해 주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만큼 계시해 주신 성경을, 말씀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약점을 보완하는 것이고 절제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여러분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나를 위한 가장 사랑하는 방법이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나의 욕망, 쾌락을 쫓을 때 가도 가도 끝이 없을 때 뭐 있습니까? 내 몸과 카드빚과 또 뭐가 남아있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절제하라 하실 때, 멈추라 하실 때, 멈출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선수에게는 코치가 자기를 통제하는 힘입니다. 교회에서는 말씀과 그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가 여러분들의 코치가 되겠죠. 그러니 목회자가, 목회자의 가장 큰 덕목은 목회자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말씀으로 잘 통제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들 이런 얘기합니다. 희망고문 하지 말라면서 나만 행복할 수 있는 소확행을 쫓고 있습니다. 그저 맛난 음식, 사소한 득템. 저희 사모가 가끔 이모티콘을 보내요. 너무 재밌는 게 많은 거예요. 강아지 막 잡으러 다니고 강아지 도망가고. 이모티콘입니까? 이모타콘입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도 구매하려고 들어가 봤는데 어떻게 구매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구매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걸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뭔가를 어, 해낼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인간입니다. 절제라는 게요, 영어로 temperance인데요. 이게 알맞게 섞는다. 재료를 알맞게 섞는다라는 뜻입니다. 어, tempera라는 그, 그 라틴어로 유래됐는데 우리가 노래 부를 때 템포를 맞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박자를 맞추는 것, 그게 바로 절제라는 거예요. 이렇게 바르게 바르게 템포를 맞춰서 간다는 게 절제라는 겁니다. 무대에서 나에게 박수 쳐준다고 계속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내가 꼭 필요한 일인데 나를 필요로 하는 것인데 또 숨어서도 안 됩니다. 내 능력이 안 되면서 무모하게 도전하는 것도 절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생의 자랑과 육신의 안목을 가지고 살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에 의지해서 자신을 절제하라고 합니다. 오늘 두 지파 반은요, 바로 모세가 십수년 전에 했던 그 약속의 말씀, 약속했던 그 모세를 통해서 했던 그 약속을 어기지 않으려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했던 그 강력한 절제를 가지고 그들이 그 자리에서 땅에서 살 수 있었는데 사지로 넘어가서 다시 삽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쩌면 지금 하나님은 축복을 시작하고 계실 줄도 모릅니다. 이미 축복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둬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나를 가장 사랑하는 길, 바른 길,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